안녕하세요. 상상대로 음성 미디어 기자 권미정입니다. 오늘은요, 청결 고춧가루 넣고 맛있는 떡볶이 해보겠습니다. 가래떡 통으로 준비했어요. 특별한 거 콩나물을 넣습니다. 얼른 시작해 볼게요. 오뎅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. 저는 4등분해서 삼각형으로. 마늘 한 큰술 정도 넣는데요. 저는 통마늘로 손으로 썰어서 넣을게요. 떡 먼저 넣어서 떡을 좀 익힐게요. 물도 넣어주시고 조청 한 큰술 넣을 거예요. 조청 한 큰술. 고춧가루만 말고 다 넣어주세요. 제가 사용한 떡은 좀 딱딱한 떡이거든요. 그래서 떡을 먼저 한 5분 정도 익혀줄 거예요. 중간 불에서 익혀주세요. 중간에 떡을 한 번씩 이렇게 늘어붙지 않도록 저어주세요. 떡이 제법 커졌어요. 말캉하게 떡이 익어가서 다 재료를 넣겠습니다. 고춧가루도 이제 넣어줄 거예요. 고춧가루는 굵은 거 가는 거 반반씩 했어요. 고춧가루를 넣으니까 이제 더 떡볶이 냄새가 나는데요. 펄펄 끓으면 또 약한 불로 좀 줄여주세요. 중간 불로 놓고 한 5분 정도 간이 배이게 졸여주세요. 국물이 좀 걸쭉해졌죠? 거의 오뎅도 그렇고 떡도 그렇고 간이 배었어요. 콩나물 넣고 뚜껑을 닫아주세요. 그리고 콩나물 익히는 거예요. 센 불로 하면 밑에 떡볶이가 타요. 그러니까 중간불로 익혀주세요. 짜잔! 이야, 콩나물이 숨이 다 죽었죠? 익은 거예요. 섞어서 드시면 돼요. 콩나물 한번 맛 좀 볼까요? 떡볶이에 빠진 콩나물은 어떤지. 잘 먹겠습니다.
달콤한데도 맛있어요. <laughs> 떡볶이, 떡, 그 다음에 오뎅. 잘 먹겠습니다. 음성군의 청결고춧가루 맛도 좋고요. 색깔도 좋고요. 어느 음식에나 딱 잘 맞아요. 오늘 이렇게 콩나물을 넣어서 떡볶이 했잖아요. 혹시 감기 걸린 분 계세요? 콩나물 넣고 떡볶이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뚝 떨어질 것 같아요. 오늘도 떡볶이 만들면서 참 행복했습니다. 지금까지 음성군 미디어 기자 권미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